하나님, 저 진짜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감당할 수 없어요. 이 말밖에 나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말을 더 고르고 예쁘게 기도하려고 애써보지만 마음은 이미 바닥을 치고 있고 숨조차 쉬기 버겁습니다. 믿음으로 말하고 싶지만 믿음의 문장보다 먼저 터져 나오는 것은 울음이고 절규입니다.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던가 아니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던가 제발 도와주세요. 기도가 이렇게 솔직해질 때 우리는 흔히 스스로를 책망합니다. 이게 믿음 있는 기도인가? 너무 원망 같은 건 아닐까? 이렇게 무너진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도 되는 걸까? 하지만 성경은, 그리고 신앙의 깊은 자리에서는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무너지지 않은 사람보다 무너진 채로 나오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으신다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의 기도는 실패가 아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엉망진창입니다.
이 고백은 패배 선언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 안에서는 오히려 자기 힘의 종말을 인정하는 가장 정직한 고백입니다. 우리는 종종 해야 할 기도, 옳은 기도, 믿음 있어 보이는 기도를 하려다 정작 마음의 진짜 상태를 숨깁니다. 괜찮은 척, 버티는 척, 믿음 있는 척 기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내면을 아십니다. 감당할 수 없다는 것도, 엉망이라는 것도, 아무 힘도 남아있지 않다는 것도 다 아십니다. 그러니 그 사실을 하나님 앞에서 숨기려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드리는 기도는 신앙의 실패가 아니라 의존의 시작입니다. 오직 이 기도뿐입니다. 라는 고백의 깊이, 제발 도와주세요. 오직 이 기도뿐입니다. 이 문장에는 더 이상 선택지가 없다는 절박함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에게도 방법에도 자기 자신에게도 기대할 수 없을 때 남는 마지막 자리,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 앞입니다. 신앙은 여유 있을 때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모든 것이 무너졌을 때 어디로 가는가로 드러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도 하나님께 나왔다는 것, 다른 말은 다 사라지고 도와주세요만 남았다는 것, 그것 자체가 이미 믿음입니다. 기도는 논리적인 설명이 아닙니다. 기도는 상황 정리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붙들려 있는 생존의 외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무너짐을 낭비하지 않으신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무너지게 하십니까? 왜 조금만 도와주시면 되는데 여기까지 오게 두십니까? 그러나 시간이 지나 돌아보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무너짐 자체를 목적 삼으신 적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붙들고 있던 거짓 버팀목을 내려놓게 하실 뿐입니다. 사람에 대한 기대, 자기 통제에 대한 집착, 이 정도면 괜찮다는 자기 확신, 그리고 나는 아직 할 수 있다는 마지막 교만까지. 그 모든 것이 무너진 자리에서야 우리는 비로소 말합니다. 하나님, 진짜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해결이 아니더라도 먼저 마음을 붙드시는 은혜로 시작하십니다.
지금 당장 해결되지 않아도 버려진 것은 아니다. 기도했는데 상황이 그대로일 때 우리는 다시 무너집니다. 하나님, 제 기도 안 들으시는 건가요? 아무 변화도 없어요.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시간은 부재가 아니라 다른 방식의 일하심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상황이 바뀌어야 응답이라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종종 사람을 먼저 붙드십니다. 감당할 수 없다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완전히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지금도 숨을 쉬고 있다면, 지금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면 그 자체가 은혜입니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저 진짜 힘들어요. 말로 정리도 안 되고 믿음으로 포장할 힘도 없습니다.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던가 아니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 사이 어디쯤에서라도 저를 놓지 말아주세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자리에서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이 기도 하나로 오늘을 버팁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다면 당신도 혼자가 아닙니다. 무너진 자리에서 드리는 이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 일 회복선교회 대표 강용 목사.